백 회째 공연이었습니다.
예. <laughs>
소감을 준비하셨다고 들었는데 마침 저희도 준비한 게 있거든요. 한번 해드려도 될까요?
예. 예.
오늘의 주인공! <laughs> 잠시만요.
이건 뭔데요? 네. 네. 아, 더워.
있지?
네.
그러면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케플러 역할의 기세중입니다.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어, 예, 시데레우스 이거 왜 입혀준 거예요? 네, 시데레우스가 이제 제가 백 회 공연을 했다고 <laughs> 어, 부산스러워라. <laughs> 네, 백 회 공연을 했다고 해서 이렇게 무대 인사까지 너무나 준비해 주셔서 너무나 민망스럽고요. 어, 근데, 어, 사실 제가 오늘 백 회기는 한데, 어, 이제 저 말고 이제 저희 스태프분들 중에서는 지금 삼백 회째 하고 있는 이제 무대 감독님도 계시고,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음향 감독님도 이백 회째가 이번 아니에요? 아니야? <laughs> 아무튼 그래서 이제 원캐스트 분들은 이제 회차당 이제 한 시즌에 백 회씩 하니까 이게 그래서 더 민망한 것 같아요. 이게 백 회가 뭐라고 그냥 열, 열심히 그냥 재밌게 하고 있었고요. 어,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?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이제 시데레우스 이제 뭐 뭔가 막공 인사처럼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직 저희 많이 남아 있습니다. 한 달 넘게 좀 남아 있으니까 이제 곧 있으면 또 추석이고, 그래서 또 많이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또 저희 공연도 마지막까지 안전하게 잘 끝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저희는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진행해 주세요.
네, 이렇게 소감으로 마무리하면서 저희 마지막 커튼콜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 이러고 해요?
네. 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내가 몰랐던 이야기
진실을 찾아 작은 창과 어둠 속 저 너머에 내가 몰랐던 이야기 선명하게 들려오네. 세상에 감춘 신의 비밀을 찾아